하나님 말씀 로마서 4장 1절부터 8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244페이지 로마서 4장 1절부터 8절 말씀 제가 봉독하고 마지막 8절 합독하겠습니다. 그런즉 육신으로 우리 조상인 아브라함이 무엇을 얻었다 하리요? 만일 아브라함이 행위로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면 자랑할 것이 있으려니와 하나님 앞에서는 없느니라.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일하는 자에게는 그 삯이 은혜로 여겨지지 아니하고 보수로 여겨지거니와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일한 것이 없이 하나님께 의로 여기심을 받는 사람의 복에 대하여 다윗이 말한 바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려짐을 받는 사람들은 복이 있고, 함께 읽습니다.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실 사람은 복이 있도다 함과 같으니라. 아멘. 로마서 말씀을 묵상하고 있는데, 로마서는 우리가 알고 있듯이 바울이 로마에 있는 교회 성도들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로마에 이 당시까지 가보지를 못했어요. 그러니까 로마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들이 일어나고 또 교회가 세워졌고, 그가 그 마음은 그곳을 늘 향하고 가고 싶었지만 가지 못하는 그 자신의 상황에서 이 로마 교인들을 향해 하나하나 글을 써 내려간 겁니다. 그러니까 이 로마서는 어쩌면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초신자들에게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얻는 복이 어떤 것인지 그 부분에 대해서 하나하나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로마서는 우리가 여러 성경이 있지만 특별히 복음에 있어서 너무나도 선명하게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귀한 말씀이다 라고 모든 성경학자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읽은 4장은 앞서 3장에서부터 우리가 잘 아는 이신칭의, 믿음으로써 의롭게 되었다, 또는 이신득의, 믿게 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의롭다함을 얻었다, 이런 신학적인 용어들을 떠올리게 하는 가장 중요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반대로 이야기하면 왜 이런 표현들이 강조되고 있겠습니까? 믿음이 아니고서 의롭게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신칭의라고 이야기했을 때 오직 우리가 의롭게 되는 것은 믿음으로 인한 것이다 라는 것을 바울은 강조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말미암아 그 당시에 믿음이 아닌 다른 행위, 제가 말씀드렸지만 다른 행위에 의해서, 특별히 율법에 의해서 의롭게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던 유대인들과 또 그 당시에 이 복음을 들었던 사람들 중에 잘못된 복음, 거짓 복음으로 말미암아 자신들의 의가 율법을 행함으로 말미암아 얻는다라는 그러한 착각 속에 잘못된 가르침 가운데 빠져 있는 성도들을 바른 길로 인도하기 위한 바울의 너무나도 치열하고 그리고 너무나도 분명한 메시지라는 것을 저와 여러분이 아셔야 돼요. 그래서 이것은 단순하게 나오는 하나의 진리가 아니라 바울이 복음을 전했던 현장에서 너무나도 부딪혔던 현실적인 문제였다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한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어야 한다라는 사도들로부터 바울에게까지 이어지는 그 수많은 복음의 전도는 늘 현장에서, 그곳이 예루살렘이든 아니면 지중해 연안에 있는 소아시아 많은 도시로 전도여행을 다녔던 바울의 삶의 자리든, 그곳에 특별히 유대인들이 있었고 회당이 있었던 자리에서는 늘 도전을 받았고 또 부딪혔던 중요한 주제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하나하나 써 내려가면서 오늘은 특별히 이 4장 말씀에서 아브라함과 다윗의 예를 들면서 왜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는지에 대해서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2장 8절에서 9절은 이렇게 말씀해요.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이 에베소 교회에 보냈던 편지에 이 짧은 구절 안에 복음에 관련된 중요한 원리가 포함되어 있다는 것을 저와 여러분 잘 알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가진 그 믿음 또한 우리가 의로운 어떤 부름을 받기 위한, 의롭다라고 칭해지기 위한 조건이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의 믿음조차도 무엇에 근거하기 때문입니까? 은혜. 너희가 그 무엇에 의해서? 은혜에 의해서. 결국 자랑할 것이 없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됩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는 구원을 얻습니다. 그 과정에서 우리는 의롭다 하는 칭함을 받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바울은 이야기하면서 이것이 우리에게서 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 우리의 구원에 이르는 모든 과정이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이죠. 왜 선물을 강조했을까요? 우리의 행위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기 때문에. 은혜가 무엇입니까? 자격이 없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조건 없는 호의예요. 다시 말하면 사랑이다, 그 말씀입니다.
그랬기 때문에 이 사실을 분명히 우리가 깨닫게 되면 우리가 구원을 얻게 되는 이 믿음의 이 모든 원리와 과정을 우리가 분명히 알게 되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어떠한 자인지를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스스로 높이거나 교만히 행하지 못한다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우리의 모든 의로움이 하나님의 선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결코 정말 이 믿음 안에 바로 선 성도들은 자신의 의로움을 자랑할 수가 없는 것이에요. 오히려 하나님 앞에 서면, 이 구원의 진리 앞에 서면 우리는 이런 고백을 하는 것이죠. 하나님, 나는 죄인입니다. 오히려 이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제가 이것도 했고요, 이것도 했고요, 하나님, 제가 하나님 말씀대로 이것도 했고요. 신약성경에 바리새인이 예수님이 비유로 들었던 세리를 보면서 나는 저 세리와 같지 않음을 감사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그런 모습을 가질 수가 없는 것이죠. 무엇을 깨닫게 되면 우리의 의롭게 되는 이 은혜가 어떻게 시작되었고 무엇으로 말미암아 비롯되었는지를 알게 된다면, 여러분, 그것은 오늘 저와 여러분 모두를 향한 말씀이 되겠지요. 오늘 1절에 보면 그런즉 육신으로 우리 조상인 아브라함이 무엇을 얻었다 하리요. 오늘 이 본문에서 먼저 아브라함을 바울은 언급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유대인들 스스로가 자기를 누구의 조상이라고 칭하죠? 아브라함의 후손이라고 칭하죠. 아브라함의 후손이라고 칭해요. 다시 말하면 자기들은 아브라함으로부터 그 뿌리가 이어져 왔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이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순종을 함으로 말미암아 자신들은 그 의로움 안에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들은 아브라함부터 시작된 하나님과의 언약과 또 모세로부터 시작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율법을 지킴으로 말미암아 자기들이 의롭게 되었고 의로운 민족이 되었고 그래서 이방 민족과는 다르다라는 선민의식에 사로잡혀 있었어요. 그런데 바울은 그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이 아브라함부터 그들이 행함이 아니라 무엇으로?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게 되었다라는 성경적인 근거를 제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여기서 육신으로 우리 조상인 아브라함이 무엇을 얻었는가라고 묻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육신이란 행위 또는 율법의 의미예요. 칼빈이 그와 같은 주장을 하고 많은 사람들이 동의합니다. 이것은 무슨 뜻이겠어요? 아브라함이 육신의 행위로 도대체 얻은 것이 무엇이 있는가? 라는 의문문과 같은 말이죠. 결국 이게 무슨 말이에요? 얻은 것이 있다는 말입니까? 없다는 말입니까? 없다는 말이에요.
성경 어디를 봐도 행위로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함을 얻었다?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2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만일 아브라함이 행위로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면 자랑할 것이 있으려니와 하나님 앞에서는 없다라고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행위로 의롭다함을 받은 것이 아니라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이 편지를 쓰고 있는 사도 바울을 우리는 압니다. 그는 어떤 사람입니까? 그가 스스로 말하기를 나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고, 그리고 바리새인이요, 그리고 그 당시에 최고의 율법학자인 가말리엘의 문하에서 배운 문도였습니다. 그리고 그는 로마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었어요. 여러분, 그런데 그는 이 모든 것을 가지고 있었음에도 자랑하지 않습니다. 남들보다 자기가 우월하거나 의롭다고 이야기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이것들을 그는 배설물처럼 여긴다고 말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 자기의 자랑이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알게 되고 그 아래에 있는 그 복음의 비밀을 깨닫게 된 순간 이전에 자기가 가지고 있던 모든 것들은 배설물보다 낫지 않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복음을 깨닫게 된 사람들의 고백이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는 말해요. 그에게 있어서 오직 자랑이 한 가지 있다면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내가 자랑할 것이다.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도 세상 가운데서 내가 얻은 것이고 내 행위로 또 내가 의롭다 하거나 내가 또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그 어떤 것을 나로부터 찾기 시작하면요, 여러분, 그것은 우리의 자랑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왜요? 남보다 분명히 나은 것이 있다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나 그 모든 것이 첫째는 하나님의 은혜요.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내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 또 환경들, 여건들, 이 모든 것을 통해 하나님 나에게 주신 선물이라고 생각하면 어떻습니까? 그건 자랑이 아니죠. 우리는 아마 이렇게 이야기할 겁니다. 내가 복을 받았다. 그렇죠. 같은 표현이라도 다른 거예요. 내가 이렇게 많은 것을 가졌고 많은 것을 알고 있고 많은 것을 이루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복을 받았다. 여러분, 그것이 정말 자신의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겸손히 행하는 사람의 고백이 아니겠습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도 분명히 깨달아야 돼요. 특별히 우리의 구원에 있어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이 모든 일에 있어서 이 모든 일은 하나님이 이루셨어요. 할렐루야. 이것을 저와 여러분이 알아야 합니다. 우리 모두가 이 말씀을 분명히 마음에 새기기를 바랍니다. 고린도전서 1장 28절 29절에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향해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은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결국 하나님께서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게 되는 이 모든 일을 온 인류에게 구원을 얻는 유일한 길로 열어두셨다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여기에는 세상에 배운 것, 가진 것, 또 세상의 지위와 뭐 어떤 조건이라도 해당이 되지 않는 것이에요. 오히려 이 세상 가운데서 자랑할 것이 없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들이 믿음으로 나오면 구원을 받는다는 말이에요. 오늘 이것을 저와 여러분이 아셔야 돼요. 그래서 많은 것을 가지면 예수님 믿는 것이 쉬운 것이 아닙니다. 반대로 생각하면 세상에 많은 것을 가졌지만 예수님을 믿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분들의 그 모습도 참 복되고 귀한 것이에요. 우리가 서로를 살펴보아야 합니다. 없어서 우리가 남보다 많이 뛰어나지 않아서 예수님을 믿을 수 있게 되었다면 그 또한 감사인 것이에요. 하나님이 주신 은혜 가운데 많은 것을 누리고 있음에도 그 세상의 어떤 것보다 주님을 더 귀히 여기고 예수님을 향한 믿음을 갖게 되었다면 그 또한 귀한 것이에요. 우리는 세상의 기준으로 서로를 바라볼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라는 그 한 가지 이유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고 서로를 귀히 여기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오늘 그 마음을 갖는 공통적인 한 분모가 있다면 바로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은 믿음으로 구원을 얻은 사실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여기서 흔들려서는 안 될 것이에요. 반대로 이야기하면 이 중요한 한 가지 사실을 우리의 원수 마귀는 늘 우리에게 흔들려고 하는 거예요. 늘 흔들려고 해요. 주님을 위해 봉사하고 교회를 위해 섬기고 오랫동안 신앙생활하면 우리도 모르게 그것이 의로움이 되는 유혹 앞에 서 있는 거예요. 또 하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나서 정말 그 기쁨 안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변에 주를 잘 섬기고 오랫동안 섬기는 사람들을 보면서 오히려 자신의 믿음을 작게 여기고 자신은 정말 하나님의 선물을 더 적게 받은 것처럼 착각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에요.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크신 은혜 가운데 함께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이 마음이 우리에게 분명히 있기를 바랍니다. 3절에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다고 말합니다. 창세기 15장에서 아브라함과 하나님이 언약을 맺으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주실 것에 대해 말씀하면서 네 후손이 하늘의 별과 같이 많을 것이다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나서 15장 6절에 성경은 분명히 이렇게 기록합니다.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셨다 그랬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의롭게 여김을 받는 한 가지가 있다면 그것은 믿음이에요. 이루시는 분도 그 모든 것을 행하시는 분도 오직 한 분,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에게 요구되는 건 하나의 믿음. 구원에 있어서 하나님은 무엇을 이루셨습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어떻게 하는 자마다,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어요. 그것이 하나님께서 온 인류의 구원을 위해서 행하고자 하시는 일이었어요. 이것을 믿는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그것이 우리의 믿음의 고백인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자랑, 한 가지의 자랑이 있다면 십자가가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어떤 행위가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은혜에 감사함으로 우리 안에 나타나는 너무나도 자연스럽고 당연한 삶의 모습이라는 것이에요. 우리의 자랑이 될 수가 없는 것이죠. 더 많은 은혜를 받았기에 더 많이 주를 섬기고 더 오랫동안 주를 섬겼고 더 일찍 주를 알았기에 주님을 섬기는 것은 당연한 일이에요. 그것이 자랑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오늘 이 말씀이 우리의 마음속에 새겨지기를 바랍니다. 4절에서 5절에 보니까 일하는 자에게는 그 삯이 은혜로 여겨지지 아니하고 보수로 여겨지려니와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셨다 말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일하는 자, 다시 표현해 보면 스스로 행함으로 의롭게 될 것을 믿는 사람은 자기가 행하는 그것을 통해 의롭게 된다라는 그것들을 기대하고 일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는 그 삯을 은혜로 받지 않아요. 나에게 마땅히 주어져야 될 보수로 여긴다 그 말입니다. 그러나 믿음의 연료는 그것이 아니죠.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 대표적인 사람 누굽니까? 이방인들에게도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누가? 하나님께서 의로 여기신다는 거예요. 지금 그 선언을 로마교회 성도들에게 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도 주어진 복음의 메시지인 겁니다. 오늘 이 사실 앞에서 흔들림이 없이 믿음으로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6절부터 8절에 보면 일한 것이 없이 하나님께 의로 여기심을 받는 사람의 복에 대하여 다윗이 말한 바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리어짐을 받는 사람은 복이 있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실 사람은 복이 있도다.
다윗이 지은 시편 32편의 1절이 이렇게 기록합니다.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결국 죄를 사하는 권세가 누구에게 있다는 말입니까? 하나님께 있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죄인인데 그 죄를 사하시는 권세는 하나님께 있는 것이요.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죄 사함의 길을 열어두신 그 유일한 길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오늘 이 사실을 분명히 깨닫고 오늘 하루 십자가를 자랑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감을 감사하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 은혜로 믿음을 주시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과 함께하는 오늘 한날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는 이 놀라운 은혜를 우리에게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가진 믿음, 그 믿음 부여잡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게 하시고 행여라도 우리의 삶의 모습을 통하여 우리의 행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의롭다 주장하는 어리석은 일을 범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께서 늘 우리를 겸손하게 하시고 주의 은혜로 붙드시고 오늘 하루 함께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